야, 이거 한동훈이 출마만 안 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는데 도대체 왜 나왔냐.
아, 그건 맞는 얘기지 뭘.
근데 문제는 지금 댓글팀 다른 계정인데 똑같네? 돈이 만일에 오고 갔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최소한 5년 이상 넘어가죠.
그렇지. 최소한 5년.
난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단 말이 이제는 저 말이 거짓말처럼 들려.
아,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이 뻥카 치는 사람이 뭘 자꾸 걸거든.
막 너무 거니까. 예. 자, 어제 충청도에서 대전 유관순 천안인가요?
아, 폭력 사태.
유관순 기념관인가?
천안.
예. 거기서 폭력 사태가 났어요.
폭력. 예.
먼저 김재원 의원의 페이스북을 보면 김재원 최고 후보가 자기가 20년간 당에서 활동을 해왔는데 자기 이런 거 처음 봤다.
예. 처음이자 이거죠. 우리가 봐도 처음이잖아. 나는
2004년 39세에 국민의힘의 전신 한나라당 입당하고 20년이 흘러갔는데 이런 거 처음 봤다.
이게 용팔이 사건 이후로 처음 아니냐 그래 생각이. 용팔이가 그 전당대회에서 각구목으로다가 막 다 때려부시고 깡패 용팔이 이 사건 이후로 지금 처음이에요.
예. 각목 들고 막 휘두르고. 예. 아니, 단순히 의자 이렇게 했던 거 정도가 아니라 그 안에서요. 전당대회 현장 안에서 저 영상을 띄웠는데 뭐 이거는 이제 의자 정도 띄운 의자 정도 하는 거 밀고 땡기고 근데 이제 밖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싸움이 붙었는데 네.
부터 저런 이거 내가 잘 아는 사람인데. <laughs> 아, 이 이름 얘기하기가 좀 곤란하네.
<laughs> 네.
저 양반 왜 저랬을까? 아, 나 진짜 내가 잘 아는 사람인데. 진짜. 아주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정치라는 눌러버렸습니다.
아주 그냥 뭐 아니 영상을 보면 아주 그냥 엄청 패요.
엄청 빼고 이제 위에 올라탔어요.
누르고 올라타고 계속 두드려 패는데,
저게 UFC에서 많이 나오는 장면이거든. 저 올라타면 끝나는 거야.
예.
<laughs> 저거.
근데 저 사람이 문제는 저렇게 한동훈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경호원 비슷하게 저러던 사람이라서 이게 도대체 뭐냐, 어?
예. 예. 아이 참.
한동훈 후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한동훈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던 거 아니냐? 한동훈은 이제 원희룡 후보 지지자가 저랬다고 그러는데 패는 사람이 한동훈 후보 쪽 지지자인데 무슨 원희룡 후보 쪽에서 막 맞았어 일부러?
아니. 이제 이게 이 싸움의 발단이 이렇게 돼요.
예.
이제 한동훈 후보 차례가 되니까 이제 연설하는데 한동훈 배신자 뭐 이게 막 관중석에서 나옵니다.
예. 음. 음. 네.
예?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저희가 충청도 아니에요?
네.
충청도는 상당히 점잖습니다.
네.
그런데 충청도는 될 분위기 안 될 분위기를 파악을 잘해.
음.
될 사람 밀어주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아, 한동훈은 아니라는 게 판단이 충청도에서 끝난 거야.
음.
아, 이거 원희룡이 된다는 걸 알고 한동훈 배신자 이게 나온 거예요.
음. 네.
충청도 그럴 사람들이 아닌데.
어.
그러니까 한동훈 저 아까 그 지지자들 이때 막 의자 뭐 이런 게 나오고 막 밖에서도 이제 저런 게 거기서부터 발단이 된 거거든.
한 후보자 지지자들이 욕설로 맞서며 의자를 집어던지고 배신자.
배신자 소리가 왜 저게 스타트는 배신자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지지자들이 이제 저 의자 집어던지고 이러면서 바깥에까지 저런 싸움까지 나온 거야.
네. 의자 집어던지고 막
시발점이 저게 배신자거든.
<laughs> 네. 네.
그게 충청도에서 나왔다는 게 의미가 있어요. 아, 한동훈은 이제 배신자로 충청도 분이 찍었다?
네.
그럼 저건 이제 끝났다.
근데 이제 시발점인데 시발점이라 그러면
<laughs> 아, 그 액센트가 그랬어?
<laughs> 네.
아, 그 18점 아니, 예, 예, 시발점이 그렇게 됐던.
시발점. 네. <laughs>
그러니까 방점이 어디냐면 저기에 배신자예요.
네.
거기서부터 사태가 일어났거든.
근데
배신자라고 말한 거는 한동훈을 비토하는 세력이 배신자라는 말만 한 거고, 폭력은 그 배신자의 말에 뚜껑이 날아간 한 뚜껑 측에서 했다.
뚜껑이 날려갔죠. 네.
뚜껑이 날아간 한 뚜껑.
그 대구에서는 한동훈 측이 연설을 하고 먼저 다 나가버리는 바람에 배신자 소리를 못 들었는데 여기서는 이게 한동훈이 먼저 연설을 하는 바람에 예, 배신자 소리를 그냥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야.
예. 못 들었죠. 예. 그렇지. 순서가. 예. 그렇지.
그러니까 못 참고 난장판이 벌어진 거야.
이제 뭐 이제 난장판이 벌어지면 돼. 의자 들고 찍고 뭐 이제.
네.
나는 환경부 비판은 못 하겠어.
네.
너무 나하고 친하고.
<laughs> 뭐 많이 나오는데 뭐 방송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뭐라 그러면 또 나와가지고 뭐 저 잘 아시는 분이 왜 그러세요?
예. <laughs> 그러니까.
또 그러면 뭐라 그럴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사람 좋은 사람이야.
예. 근데 왜 또 저기 가서 이렇게 딱 붙었어?
그러니까 아니 한동훈이 이위로 배신자 프레임 되기 전에 나도 한동훈 처음엔 많이 응원했잖아.
어? 네.
나도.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한동훈을 이제 붙었어요.
딱 붙었는데 근데 환경부가 저거 패는 바람에 좀 분위기가 좀 약간 좀, 예, 좀 이미지가 한동훈의 어떤 그 깔끔한 이미지가 자긴 뭐, 예, 벌써 깔끔하긴 틀렸어요?
이미지가. 예. 아니 이 사건 나기 전서부터 아니 틀렸어요. 아 요즘에 이 표정 와 어이구 야.
어. 저 봐. 이게 맞냐고 도대체 저렇게 패는데. 난닝구 있고.
와 웃통을 또 벗었네.
어? 예, 난닝구, 딱 난닝구.
아니 근데 웃통 벗을 때 보통 배를
그 난닝구 백바지 딱 그런 분위기잖아요, 저기.
아니 배가 나오면서 웃통 벗나?
예.
보통 근육이 딱 이렇게 나오면서 웃통 벗고 한번 해보자 이러는데 아니 배가 저렇게 나오셨네.
예. 예. 배는 나오고 그냥 난닝구에 그냥 막 여기 지금 퍽이나 좋은 사람이다 헐 그러면서 <laughs> 좋은 사람이 저런 짓을 했다고요 박사님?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그거
그러면
<laughs> 아니야, 저 좋은 사람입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너무 하게 시기 아니에요.
나한테만 잘하면 좋은 사람이지.
<laughs>
<laughs> 뭘 따져.
야, 어디 가서 강용석이 비판해도 난 용석이 좋은 사람이야.
나한테만 잘하면 되지. 예. 그럼 <laughs> 아니 나한테만 잘하면 좋은 사람이지 뭐.
<laughs> 아, 강용석이 막 뭐야 반듯한 사람이지.
예. 김희선이 뭐 이리도 아니고.
<laughs> 여자를 멀리하고 아주 반듯한 사람이야. 얼마나 반듯한 사람인데.
네.
근데 준석이만큼은 내가 이게 안 되지. 그거는 아니 우리를 먼저 지가 이 부정선거 얘기한 사람은 인간 취급을 안 하고 결별하자고 했기 때문에 결별하는 거예요, 우리는.
음? 여기 사람 팼으면 구속시켜야죠. <laughs> 그런 말도 나왔어. <laughs> 아니 근데 싸움을 잘하시긴 잘하시네.
원래 그 저 양반이 뜨면은 저쪽 애들 있잖아.
깔고 깔아 패는 예, 예.
좌파 그 개딸들도 피하잖아. 왜냐면 저분을 실력을 아니까 서울의 소리 얘네들 있잖아.
예, 백은종 같은 사람 패대기 치면
아니 그냥 그 얼씬 못해. 환경구가 뜨면은 저 백은종이고 뭐고 노근명수고 얘네들 슬슬슬 피해.
예.
그 정도로 원래 그쪽 바닥에서는
사실 그런 애들 갖다 내 패대기 쳐고 해야 되는데.
아스팔트에서는 이미 저 정평이 난 그러니까 협객이죠.
협객.
예. 김두한 <laughs> 이후에 사람 좋은 협객입니다.
협객. 협객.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아주 의리도 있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 편 그 보호하고 저쪽 패면 협객인데 <laughs> 바로 원희룡 측에서 즉각 수사 의뢰한다고.
예. 한동훈을 보호하기 때문에. 아니, 그러기 때문에.
<laughs>
아니 저희 이봉규 TV의 고정이었는데
어? 예. 한 동행인은 집단 폭행을 했다고. 지금 거기 보니까 집단 폭행으로 갈 것 같은 게 그 패고 있는데 보니까 두 사람이 더 서서 보고 있잖아.
지난주
저 네 사람이 하나는 찍고 둘은 저렇게 서서 저러고 저 네 명 다 공범이야. 저렇게 되면. 그럼요.
구경하고 있어도 걸렸더라?
아 당연하죠. 저거 저 다 넷 다 공범이지 저거.
아니 구경하고 있는데도 공범이야?
구경인지 공범인지 저 이러고 있는 게 구경이에요?
아 구경을 그럼 이러고도 할 수 있고 뭐 얌전히 구경할 수도 있고.
어? 같은 편 같은데?
근데 정치적 신념으로 이제 아마 저분이 그 한동훈에 대한 의리로 처음부터 지지했거든.
네.
요즘 지지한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아마 이제 한동훈의 그 배신자 프레임에서 좀 안타까워하면서도 빠져나오지 못하고 예, 그런 것 같은데 참 안타깝네요. 저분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그 선거 때도 굉장히 많은 활약을 했고 보수 우파를 위해서 아스팔트에서 그동안에 부정선거하고도 많이 싸웠고 아주 훌륭한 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한동훈 지지를 중간에 철회를 못하고 끝까지 의리 지키다가 저런 일이 벌어졌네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한동훈 쪽 말고 다른 후보들은 한동훈을 자극하는 건 배신자다.
네.
이걸 알고 그냥 다 배신자 배신자 이걸로 하니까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도 하는 얘기가 야, 이거 한동훈이 출마만 안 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는데.
그래. 아, 그건 맞는 얘기지.
도대체 왜 나왔냐?
아, 맞는 얘기 아니야?
맞는 얘기예요.
저 요즘에 나경원 후보가 포인트를 잘 잡아요. 그 역시 그 저 구력이 좀 있잖아. 그래도 많이 했잖아.
구력이 있어요. 구력이 있어. 많이 해서 포인트를 잘 잡아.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잘 잡아.
지금 포인트를 딱딱 잡아.
딱딱 잡아.
이거 예정된 거야.
그렇지.
도대체 왜 나와가지고 안 나왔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지는데 도대체 왜 나왔냐?
안 나왔으면 이런 일이 안 그 맞는 얘기야 한 거야.
어?
그래서 한동훈은 사퇴하는 게 답이에요. 지금이 한동훈 사퇴가 한동훈에게도 찬스고 국민의힘도 마지막 그 보수 유권자들에게 그래도 지지 정당으로 남으려면 한동훈이 사퇴하는 게 깔끔해. 그럼 지도 살아.
네.
여기서 이제 2차 투표에 가서 지고 이러면 완전히 정치적으로 사망 선고 받는 건데.
근데 문제는 지금 댓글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
아, 이건 뭐 범죄죠. 드루킹, 왜 그러니까 이거를 잣대를 공정이 돼야 돼. 왜냐하면은 아 저쪽에 바둑이 김경수 할 때는 드루킹이다 뭐 아 범죄다 그러고서 그랬고 우리 팀은 아 보수 우파에서 한 거는 뭐 괜찮다. 그저 저것도 댓글 팀도 그렇고 댓글 조성팀 뭐 이러더라고요.
여론조성팀.
아, 여론 조성팀. 아니 저쪽 김경수 할 때는 여론 조작팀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걸 갖다가 갑자기 또 여론 조성이라고 그러고 언론들이 헷갈리게 이러면 안 돼. 그리고 왜 그러냐면 결정적인 게 이 스펠링 틀린 것까지 500 몇 개가 똑같이 그냥 복사하고 붙인 거 있잖아.
네.
Copy and paste를 했다는 거 아니야? 복붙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어떻게 저 팬이 그냥 쓴 거야?
말이 안 되죠.
아니 스펠링 틀린 철자법이 틀린 거.
저 보시면 다른 계정인데 그러니까 계정이 왜냐면 커뮤니티마다 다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러면 이쪽 근데 커뮤니티마다 다르니까 내용은 같거든.
그럼.
한동훈이 금투세 폐지와 조선족 투표권 폐지 추진 중인데 민주당이 반대함. 180석으로 민생법안 통과 반대하고 이재명 비리 방탄만 하는 민주당 심판하자.
글자가 똑같잖아, 똑같잖아. 글자 똑같은데 계정은 다르단 말이에요.
똑같네? 계정은 달라.
그러면 여러 개 계정으로
가운데 이거까지 똑같아. 똑같네?
똑같은 거야.
띄어쓰기도 똑같고.
그러니까 저게 저런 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게 어떤 팀이 어떤 그 지령에 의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돌렸다는 거거든.
네.
기계를
오탈자까지 똑같아. 저희가 발견한 건 이거예요. 저희가 발견한 건 MLB 파크에서 가스파일이라는 댓글 저 글쓴인데 금요일 날까지 저희가 금요일 아침에 저걸 터뜨렸거든요.
뭐야?
제가 2022년 8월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더라고요. 엠팍에서. 한동훈 글밖에 안 써요. 근데 최근 전당대회 들어와서는 하루에 15개씩 올려. 근데 금요일 날 아침에 딱 저 얘기를 쫙 보이면서 인싸뉴스에서 했더니 그다음에 딱
스탑이야.
스탑해. 안 써. 2024년 7월 12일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다음부터 안 써.
아, 그때 우리가 얘기했지 막.
네.
그 다음에 안 써?
그다음에 안 써.
하나도 안 써?
하나도 안 썼어. 그때 딱 걸렸어.
야, 이거 딱 걸렸네. 딱 증거네 이게.
네, 이게 증거예요. 이게 증거야.
이게 증거지 뭐.
이것도 증거야.
아, 이게 증거네.
어? 이거 딱 지네가 그 쓸 때마다 베스트로 딱딱 올려가지고 정치글에 딱딱 올라가고 딱딱 올라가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딱 걸렸네.
딱 걸렸어.
예. 그러니까
그 민주당 쪽에서 저걸 워낙 잘하니까 그냥 기가 막히게 잘해요. 저게 사실 이게 댓글 다는 것도 뭐 추천수 올리고 그런 매크로도 있지만 그때 이준석이가 자기네가 찾아내는 매크로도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찾아내는 매크로도 있거든요. 그것도 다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럼 찾아내는 매크로도 있어.
찾아내는 매크로도 있어서 쟤네들이 돌려보니까 저렇게 발견이 된 거지.
그거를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야.
다 갖고 있고 이제 털면 고스란히 나와요 저거.
갖고 있으니까 지금 한동훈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 임기응변으로 받아치기에 선수 아니야? 그런데도 요 정도만 받아치고 말을 우물이는데 뭐라 그러냐? 지지하는 사람이 팬이 댓글 쓰는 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나요?
처음에는 자기하고 무관하다고 그러더니
그 말만 하고 말을 끝에 흐리는 게 자신이 없게 막 얘기해.
자발적이라 그러는데 그 자발적이란 말 누가 했냐? 김경수가 했던 말이에요.
그렇지.
김경수가 똑같이 얘기했었어.
똑같이 얘기했어.
언론을 통해서 흘러나오고 무책임하게 보도하고 있는데 유감이다 그러면서 언론과 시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걸 가지고 왜 불법이라고 하냐.
김경수도 똑같은 거예요.
김경수가 근데 김경수도 돈은 안 걸렸어요. 돈 줬다는 걸 걸렸으면 훨씬 더 많이 살았지.
그렇지.
근데 보고받은 걸로 걸렸거든요.
그렇지.
김동원한테 드루킹한테 보고받고 요런 것 좀 해봐라라고 보내주고 그걸로 걸렸어요.
이제 보고받은 게 이제 나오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한동훈이 정치를 안 해봐가지고 굉장히 이 뭐 스킨십이랄지 이게 무방비로 스킨십을 많이 하더라고.
네.
쓸데없이. 괜히 뭐 이러고 뭐 괜히 뭐 문자 전화 이런 걸 엄청 하더라고. 장예찬한테도 막 했더니 장예찬이 폭로했잖아.
장예찬한테
조심 안 하고 막 이거 써주세요 막 했더라고.
장예찬한테 뭐 30차례인가 뭐 좀 이거 대응 좀 하라고 했다며요, 이준석.
그러니까 정치를 안 해봐가지고 이게 나중에 이 골로 갈 수 있다는 거 이걸 미처 몰랐나 봐.
네.
그리고 쓸데없이 스킨십을 많이 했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 댓글팀 의혹도 누군가하고 지시하고 뭐 보고를 받고 이런 게 있을 것이다. 저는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는데 누군가는 잡고 있다. 그게 장예찬인지 아니면 어디 캠프에 누군지 모르지만 잡고 있다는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어 지금.
아니 돈을 줬냐 안 줬냐? 지금 돈 줬으면 돈 줬으면 김경수는 2년이지만 만일에 돈이 오고 갔다?
에이, 그건 뭐. 아이고, 뭐.
그러면 큰일 나요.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강변?
돈이 액수에 따라서 다르지만 돈이 만일에 오고 갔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최소한 5년 이상.
그렇지, 최소한 5년.
넘어가죠. 최소한 5년 이상 넘어가죠.
지금 김경수 그 돈도 안 주고 보고만 받은 걸로 2년 살았는데, 예?
그거 2년이잖아.
그리고 더군다나 김경수는 공무원도 아니었잖아요. 공무원도 아니고 그냥 선거운동하면서 한 거잖아요.
그렇지. 이거는 법무부 장관 시절이라니까.
법무부 장관 시절에 만일에 돈을 공무원이 만일에 동원이 됐다?
아니 공무원도 한 나왔잖아.
아니 그 공무원이 동원이 됐는지 안 됐는지 지금 확실치 않은데
아니 댓글에 그거 여기 공무원을 누가 얘 깠잖아. 장예찬이 깠나?
장예찬이 공무원도 동원된 것처럼 얘기하는데 공무원이 누구냐에 따라 달렸는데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저기로 보여요.
깠잖아.
현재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누군가로 보여요.
아하.
제2로 보여요. 제2로.
J, J, J.
제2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장예찬의 얘기가 여당 최고위원이었던 자기한테 뭔가를 시키면서 장관도 좋아하신다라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누군지 생각해봐라라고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네, 제2로 보여요.
알만하네. 그 J네.
네. 그리고 그 제2가 지금 이 캠프도 있다는 거고 실세죠, 실세.
실세 아니야, 실세. 실세지. 그 실세야.
네, 네, 실세예요, 실세인데 실세였고 그리고 그 이시훈가 거기가 골프 접대 받은 걸로 잘렸잖아요.
지난 총선에서도 실세고. 예.
근데 제2의 보좌관으로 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 결정적이거든.
그래서 저기 뭐 댓글팀 의혹 시민을 모욕하는 거?
저기도 뭐 다
저 뭐 저런 표현 자체가 다 김경수가 했던 표현이야.
저기 다 친윤이라고 그랬지만 실제로는 친한이었던 그 제이다.
제2. 근데 좀 심각해요. 심각해. 아니 생각해 보세요.
표정이.
지금 저기 대표가 됐다고 하더라도 아니 지금 말투가 이상해.
저 봐, 표정이.
누가 법무부 직원을 동원했다 그랬어.
그럼.
공무원이 개입됐을 수 있다는 말만 장예찬은 했고 법무부 직원 얘기는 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근데 딱 그렇게 법무부 직원 동원? 그건 고소한대.
그렇지. 그리고 지난번에도 처갓집 의혹이 나오니까 내 마누라가 공천에 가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책임지 아니죠. 후보 나는 뭐 정치 뭐 은퇴한다고 원희룡한테 그랬잖아. 정치 은퇴할래요? 이러고 그게 그렇게 프레임 씌우는 게
딱 이렇게 말꼬리를 잡는데
야, 그게 이재명이 막 딱 떠올라.
아니 김경률 진중권, 진영구 이 사람들 얘기한 건데 자기 와이프를 갑자기 얘기를 해.
그런 자기 와이프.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서 책임질래요? 이렇게 나와.
예. 예.
와이프가 사천했다는 말이에요?
예.
이러면서 하나는 이것도 마찬가지거든.
와이프 얘기는 하지도 않았는데. 예. 법무부 직원 얘기는 안 했어.
법무부 직원 안 했는데 재발이 재려서 저렇게.
법무.
저거 하여튼
아니 고소할 것이 아니라 고소를 진작에 해야지. 장예찬이 처음에 얘기 꺼냈을 때부터 고소를 했어야지. 바로 한다고 하면.
그렇지.
바로 고소했으면 얘기가 문제가 안 됐는데 아니 매경 기사 같은 경우에 진영구 얘기 나오니까 바로 삭제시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삭제 왜 시켰냐 그랬더니 날짜가 안 맞아서 삭제시켰다고 그랬는데 그날 바로 딱 23일 날 출마 선언했었거든요. 뭘 안 맞아. 바로 맞는데.
그러게.
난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단 말이 예전에는 굉장히 그럴듯했는데 저 말이 거짓말처럼 들려.
이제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정치 생명을 걸고 자꾸 걸어.
너무 아니라고 그러고 너무 뭘 막 너무 거니까 예.
너무 걸어. 이게 원래 이 뻥카 치는 사람이 뭘 자꾸 걸거든.
자꾸 걸고.
심지어는 자기 마누라까지 거는 사람 많아.
예.
내 마누라를 건다 뭐 이렇게 마누라를 걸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laughs> 미친놈들.
그 마누라를 누가 가져가나?
<laughs> 아, 마누라 왜 걸어?
못 땄어.
아, 왜 걸어? <laughs> 나 미친놈들이. 아니 꼭 마누라 걸고 이래.
예. 하루만 사는 사람이야?
뭐 전재산을 건다 그러는데 전재산이 빚이 더 많은 놈인데 뭘 전재산을 걸어. 나 미치겠어.
아니 저날도 23일 날 맞았어요. 23일 날 결국 했어 기자회견. 왜냐면 그날밖에 없거든. 그 다음 날이 등록인데 진형구 때문에 저걸 삭제했던 거야.
그렇지.
진형구 얘기가 나오니까.
맞아.
어? 진형구, 오정소 뭐 이런 사람들 얘기가 나오니까 삭제했던 건데 그러니 아니 지금 자꾸 진형구가 문제라는데 뭘 자꾸 딴 사람 얘기를 해. 진형구, 김경률, 진중권 저런 사람들이 문제라는데.
그러니까 내가 봐도 보수우파를 위해서도 그저 윤석열 정부 그다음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지금 마지막 찬스야. 빨리 사표를 내면은 후보 사퇴를 하면 한동훈도 살아. 자, 요번에 폭력 사태 핑계를 딱 대고 아, 이번에 불미스러운 폭력 사태가 있었는데 잘잘못을 가리기 전에 저로 인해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래서 나는 이 사태에 책임을 지고 내가 사퇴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는다 그러고 그냥 인천공항 가서 워싱턴으로 그냥 떠나면 그러면 있잖아.
떠나야 돼. 떠나버려야 돼.
그러면 나는 나머지가 숙연해지면서 한동훈에 대한 그리움이 쫙 있고 한동훈은 그동안에 리스크들이 많았잖아. 사법 리스크에다가 이런 게 다 없어지고 정체성 리스크만 하나 딱 남아. 근데 그 정체성 리스크는 워싱턴에 한 1년 가 있으면서 그걸 해소하는 예를 들어서 뭔가를 행동을 하면 돼. 거기서 우파적인 행동을 하면 그거까지 살릴 수 있는 마지막 찬스는 이번에 이 핑계 대고 빨리 사표 내면 되는데 이걸 또 자기 합리화시키고 어쩌고 하고 투표에 간다. 23일 일주일 지난다. 1차 투표에서 과반 못 얻어가지고 2차 투표에서 원희룡한테 진다. 그럼 정치생명 끝나고 그게 아니라 감옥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라스트 찬스야. 한동훈한테는. 그러면 자기도 살고 국힘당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자기는 다시 I'll be back.
에?
아니 대표가 돼도 혹시 지금 저쪽은 지금 자기가 대표만 되면 뭐가 길이 열릴 거로 생각하는데
다시 온다. 아, 또 no 천만에 대표 되면 더 커져 판이.
대표가 되면 더 문제야.
민주당이 이제 작살내요.
더 문제가 뭐냐면 대표가 되면 더 문제가 뭐냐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특검을 언제까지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문재인도 드루킹 특검은 받았거든요.
그렇지.
어? 추미애가 고발해가지고 했을 때 지금 이것도 이제 이거 23일 전에 고발이 돼요.
그럼 이제 한동훈 특검 받아버려.
아니 당연하지. 자기가 채상병 특검을 자기가 주장을 했는데 어떻게 한동훈 특검을 안 받을 수가 있어.
그럼. 그러니까 특검 받아야 돼. 그러면
그럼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나마 제일 받기 만만한 게 한동훈 특검이야.
<laughs> 그렇지, 받아야 돼.
한동훈 다른 건 떠나서도 제일 실체가 있는 게 지금 여태까지 나왔던 특검 중에서 제일 실체가 있는 게 한동훈 특검이에요.
그렇지.
어? 댓글 특검. 왜냐하면 댓글은 특검을 한 적이 많거든. 그리고 원세훈, 김관진이 다 작살난 게 댓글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다 드루킹까지. 이거 특검하면 그냥 박살이야.
진짜 억울한 건
그 특검하기 딱 좋아. 왜냐면 한동훈은 법무부 장관이었기 때문에. 전직 법무부 장관이었으니까 딱 특검할 사안이야.
그럼 김관진하고 원세훈 얼마나 억울해.
딱 특검할 사안.
이건 빼박이지. 거기다 대면.
네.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럼 됐으니까. 만약에 아니, 대표가 되면 진짜 그렇죠.
그래서 한동훈한테도 지금 사퇴하는 게 본인이 사는 길이라니까.
본인이 대표 되면 제가 볼 때는 연말 전에 구속될 가능성 커요.
그러니까 자기 구속되고 정치 생명 끝나고 당 말아먹고 뭐 하는 거야.
댓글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그 국속고 발디고 완전히 난장판이 되는데 지금 사표 내면은 자기 살고 국힘 살리고 나라 살리고 자기는 잘못 잘하면은 대선 주자로 한 1, 2년 후에 급부상할 수 있어요. 그거 왜 그 카드를 안 쓰냐 이거야. 뭐, 아니.
아니 저희는 근데 한동훈을 보면 너무 문재인 쫓아하는 것 같아서 마치 탁현민이 한동훈 선거운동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 문재인이 하는 게 이게 같이 가면 길이 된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아. 함께 가면 길이 돼.
난 저거 그래서 고친 줄 알았어. 누가 저렇게 딴 거 하는 줄. 진짜 저렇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별로 좋은 말도 아니야. 문재인 저거 했었잖아요. 선거 때 옛날에.
그치, 국민 택배 또 하지.
예, 저게 뭐 별로 좋지도 않아. 세련되지도 않았고.
아니 근데 그러면 나는 저거 일부러 한다고 봐.
일부러 문재인을 쫓아해.
일부러.
예. 아니 이것도 뭐 정호승 시인의 시가 그게 유명하긴 해요?
아니 그럼 왜?
국민적으로 알려졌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감성적으로 우리 감성도 아니야 별로.
아니야. 근데 왜 저렇게 일부러 왜 문재인을 따라할까? 난 저게
저 손가락까지.
저런 건 완전히 저 사진, 저 연출 사진이거든요. 근데 저 손가락들까지 똑같이 해. 난 저거 너무 이상하더라고. 커피까지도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어떻게 저 들고 있는 손가락 모양까지 똑같아. 근데 최근에 저거 오래된 사진도 아닙니다. 이거 한동훈이 문재인 바라보는 표정 보세요.
아, 너무 다정한 게 아니라 아주 존경하는 눈동자를 보내네.
너무 다정하잖아.
윤석열 대통령 볼 때하고 다르네.
달라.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 그 만난 것이 최근에 악수하는 거. 그 지금 봐, 지금 나경원하고 악수할 때 잡아요. 원희룡도 윤석열 대통령 쳐다보면서 웃고 있고 저쪽에 권성동이고 뭐 다 근데 한동훈만 윤석열 안 쳐다보잖아.
이렇게 쳐다보고.
다 지금 시선이 대통령을 향해서 웃으면서 보거나 이렇게 봐야 하는데 권성동까지 저 예? 근데
아니 저기 있는 저 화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대통령 쳐다보고 있는데 안 쳐다보잖아.
모든 사람이. 한동훈만 안 저봐, 저기서 나온다니까. 근데 문재인한테 아까
그러니까 화양연화 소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이거 그리고 저렇게 자기한테 왔을 때만 딱 인사하고 딱 돌아서자마자 이게 쌩까듯이 고개를 딱 이렇게 해요. 아주 건방진 표정을 줘요. 그리고 딴 데 쳐다봐. 고개를 확 돌려버려요. 악수하자마자.